궁평항 최전선에 와 있습니다. 오늘 시간이 아홉 시가 넘어서면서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딱 촬영을 하고, 오늘 어부들이 고기를, 상업성 없는 고기를 엄청 잡아가지고 와서 여기에 많이 버렸는데, 제가 새끼 꽃게는 한 삼십 분 동안 살려줄 만한 건 다 살려줬어요. 다른 것은 다 죽었는데 주로 전어, 학꽁치, 풀치, 멸치 골고루 한 열다, 열다섯 가지 정도가 잡힌 것 같아요. 바닥에서 긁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 어부들이 좀 조심해서 잡았어야 하는데 너무나 촘촘한 그물을 갖다가 끄신발에서인가 밑바닥부터 다 아까운 생명들을 잡아다가 버린 것 같아요. 이따 한 오후 되면은 사람들이 엄청 구경하러 바람 쐬러 오겠죠. 지금 물이 엄청 빠졌어요. 제가 한 시간 전에 왔는데 전체적인 조황은 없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아침에 고기 한 마리 망둥어 잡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지금 막 몰려오기 시작해서 낚싯대를 풀고 있어요. 하기는 대부분이 고기를 잡을 목적이 아니라 바람 쐬러 와서 가만히 뭐 있자니 그러니까 그냥 낚싯대를 던져놓고 멍 때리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거 제가 핸드폰으로 찍기 때문에 이 순간에 바로 누가 고기를 잡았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고 있네요. 지금 바닥에 엄청 어부들이 버린 고기들이 많아요. 이거 미끼 쓰면 좋은데 특히 멸치가 많으니까 다 대부분이 지렁이를 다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있는 거 써야지 집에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 일단 전체적으로 낚시하는 것 분들을 한번 촬영해 볼게요. 저도 지금 현재 여기에 낚싯대 지렁이 묶음추 바늘 두 개 있는 걸로 달아서 멀리 한 사십 미터, 오십 미터에 던져놨어요. 오늘 낚시하기 참 좋은 날씨예요. 특히 물 빠짐도 밀물과, 밀물과 썬물 그것도 좋고, 바다 물도 잔잔하고 파도도 잔잔하고 햇빛도 좋고 시원한 바람도 불고 춥지도 않고, 앞으로 오늘 같은 이제 주말로 갈수록 앞으로 추워질 건데 오늘 같은 날씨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이 지금 십일월 삼일이니까 일단 십일월 다음 주까지는 일단 날씨 비만 안 온다면 다음 주까지는 좋을 것 같은데, 한 십일월 말로 중순 넘어서면은 바람이 세게 불어요. 그거 춥겠죠? 앞으로 뭐 날씨가 기상 이변이 뭐 일어나면은 몰라도 원래 예전 평년으로 따지면 그렇다는 거죠. 저 미, 길 건너편도 지금 낚시하러 온 분들 끝부분에 많이 있어요. 항상 사람들이, 왜냐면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못해요. 만약에 물이 차 있으면은 이미 이쪽으로 쭉 뚝방길 오백 미터로 다 사람들이 가득 찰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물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 사람들이 몰려 있어요. 등대 부분에. 지금 위에 위험해서 다 거치대를 다 설치했어요. 저 건너편도. 지금 사람들 낚싯대는 던져놨는데 아직 잡지를 못하고 있네요. 오늘은 지금 현재 고-, 어부들이 한 몇백 킬로를 갖다가 버린 고기 중에 대부분 이제 꽃게 일부만 살아 있었지, 베도라치 같은 것만 살아 있어. 나머지는 다 죽었기 때문에 그래도 생미끼, 막 호래기, 조그만 쭈꾸미, 오, 조그만 오징어, 총알 오징어, 멸치 이런 것들이 바닥에 엄청 널려 있어요. 미끼로. 아, 아주머니들이 많이 와서 꽃게도 막 주워가고, 어떤 분은 학꽁치 주워가고, 싱싱하니까 전어도 주워가고 그러더라고요. 전에도 수십 마리. 저 처음에 저도 주워서 가져가려다가 그냥 너무 많아서 살려줬어요. 큰 의미가 없어서 다 그냥 라면용이냐 그냥 양념게장용으로 다 싱싱하게 보-, 어부들이 바로 버렸기 때문에 싱싱하더라고요. 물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 오늘이 진짜 낚시하기 좋은 날이에요. 이 끝 부분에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결국 결론은 고기가 안 잡힌다는 거예요. 어? 이분 한분 지금 저분 막 뭐가 걸렸나? 고기가 걸렸나? 갑자기 아, 잡네요. 뭐가 잡혔을까요? 어머머머머, 뭐가 잡혔을까? 뭐가 잡힌 것 같아. 아, 둘레 같이 가족분들이 요란하네. 어, 뭐가 잡혔네? 꽃게 잡혔나? 꽃게가 잡혔어요. 중국 분들 같아. 어, 꽃게 얼마네? 아, 꽃게 잡혔구나. 아, 꽃게. 어, 꽃게가 잡혔네요. 근데 꽃게도 손맛이 좋아요. 묵직해서.
아, 미끄러웠는데 이제 아주 말라가니까 괜찮네. 아직 망둥어 잡은 분들이 삼, 사십 분 동안 한 명도 없네. 어떨 때는 삼, 사십 분 동안 몇 수십 명이 한 번에 몇십 마리씩 잡을 때도 있고. 알 수 없어요. 망둥어를 쉽게 보면 안 돼요. 요즘은 하도 많이 잡아서 그런가, 씨가 말라서 그런가. 아, 일단 어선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으니까 좋네요. 어떨 때는 막 어선들이 왔다 갔다 해서 막 낚싯대를 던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오늘은 진짜 시원하고 좋네. 어떤 아주머니들은 지금 고동을 잡고 있어요. 아이고. 제가 한, 한 달 전에 왔을 때도 그때는 좀, 그때도 별로 조황이 좋지 않았어요. 한 달 전에도. 저도 망둥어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이거 궁평항 한 달 전에. 제가 주로 가는 데가 궁평항, 시화방조제, 예전에는 탄도항도 갔는데 지금은 안 가고, 전곡항, 저 태안권으로 많이 갔는데 제일 가까운 데가 궁평항하고, 바닷물이 안 빠졌을 때는 저 멀리에서 장대 낚시를 하는데 지금은 뭐 물이 많이 빠져서 장대 낚시로 멀리 던져도 밑걸림이 심해서 고동을 잡고 있는 우리 사모님들, 그냥 고기 잘, 고기를 잡는 의미보다도 멍 때리려고, 그래도 낚싯대를 가져오면은 조금 의미를 갖기 때문에 같은 멍 때리도 좀 재밌어요. 멍 때리는 것도 조금 목적을 가지고 가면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낚싯대 던져놓고 강토응이 되는 거는 같은 멍 때리기도 질적으로 훨씬 나아요. 뭔가 하는 것 같고, 뭔가 취미를 하는 것 같고, 뭔가 일 즐기는 것 같고, 낚시가 제일 좋아요. 이 등산은 이게 젊을 때는 좀 괜찮은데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등산 좋아하는 분들, 축구 좋아하는 분들 나중에 육십 대 들어가면은 다 무릎, 허리 대부분이 다 그러더라고요. 안 그런 분들도 많지만 이제 핑계거리는 뭐 공기 좋고 뭐 그러는데, 낚시하시는 분들은 일단 뭐 허리나 무릎이 아플 리는 없고, 근데 큰 운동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루어 낚시하는 분들은 루어를 낚싯대를 던졌다 감았다 하기 때문에 운동이 돼요. 손 운동이 많이 돼요. 하루에 막 오백 번, 천 번을 챔질을 하기 때문에 오백 번, 천 번 챔질을 하면은 운 좋으면 많이 잡지만은 대부분이 백 번에 한두 마리 잡는데, 지금 물이 계속 빠지니까 고동 잡기는 좋네요. 고동이 다슬기하고 똑같이 삶으면은 고동은 머리 부분만 바늘로 이쑤시개로 빼면은 머리 부분만 떨어지기 때문에 다슬기보다 크더라도 먹을 것은 별로 없어요. 다슬기는 똥구멍까지 다 빼면 빠지는데, 아, 오늘은 저 혼자 와서 좀 심심하긴 심심하네. 물이 계속 빠지고 있네요. 갈매기도 많이 날아다니고, 지금 갈매기 먹을 것이 많거든요. 어부들이 버린 쓰레기가 많아서, 고기가 많아서. 아, 쓰레기도 아니고 고기인데. 이 전체 지금 삼십 분 동안 누가 꽃게 한 마리 잡은 거네.
이 수도권 둘레는 아침 일찍 주차하기가 좀 힘든 이유가 주말은 낚싯배들이 많아요. 금토일 아침 새벽부터 나가서 보통 오전배, 오후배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저녁 때문이야, 저녁 때문에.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다, 야. 여기가 낫다, 야. 사람들이 여기서는 안 출근하지.
항상 촬영이 끝나고 고기가 잡히더라고요. 촬영을 멈춰야겠어요. 끄신발을 좀 해야겠어.